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2019년 푸마 첫 신제품 PUMA ONE 19.1 FG/AG 사이즈 리뷰입니다. 발길이 27cm, 발볼 11cm 기준으로 270 사이즈를 신어봤습니다. 축구화 입구도 넓고 발목 카라 앞뒤로 고리가 있어서 축구화를 신는 데는 크게 불편함 없었습니다. 사이즈는 앞코 길이 살짝 남는데 축구화를 신고 일어서면 발이 앞으로 조금 밀리기 때문에 길이는 거의 딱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볼은 약간 좁은 느낌입니다. 앞쪽 어퍼가 천연가죽이라 조금 신다 보면 늘어나서 크게 불편하진 않겠지만 일단 첫 착화감은 약간 타이트한 게 다른 브랜드의 가죽 축구화들처럼 막 편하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toe box랑 발등 높이 적당하고 압박감 없는 발등 핏감이 좋습니다. 발목 카라는 니트 자체가 신축성 강하게 밀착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족형에 따라서는 약간 뜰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거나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스타일이 발목 움직임에 이질감도 없고 더 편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힐 컵은 외장형 힐 카운터라 그런지 뒤꿈치 홀드감이 조금 안정감 있고 뒤꿈치 들썩임이나 걸리적거림이 없습니다. 스터드는 약간 높은 감이 있는데 천연잔디나 충전재가 잘 깔린 인조잔디 구장에서 사용하실 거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맨땅이나 잔디가 짧고 딱딱한 카펫 잔디라면 아마도 스터드 높이 때문에 조금 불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겨울철 딱딱해진 맨땅이나 카펫 잔디는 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PUMA ONE 19.1 사이즈 추천입니다. 사이즈가 약간 타이트한 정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저는 발길이 기준으로 정사이즈를 추천드리고, 발등이 높거나 아니면 발볼이 조금 많이 넓으시다면 발길이 플러스 5mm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이즈 추천은 그 리뷰어의 개인 족형이나 취향에 따라서 주관성이 강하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라도 조금 다르게 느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푸마 원 19.1 FG/AG 사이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